영상작업도 하다가 그러고 밖으로 나왔는데 생각보다 춥지도 않고 하늘이 우중충하긴 하지만 나름 예쁜데요? 저쪽 하늘은 거치기도 했는데 먹구름들이 되게 낮게 날아가네요. 이것도 나름 멋이 있는데? 운치가 있는데? 저 끝엔 빨강 하양 목마인데 또 보이고, 일출 풍경이 나온다면, 아, 일출이래. 일몰 풍경이 나오면 더 좋긴 하겠지만 구름이 잔뜩 껴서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와, 바람 그냥 시원하고 좋네. 이쪽에 처음 와봤는데 몇 시간 머물면서 카페에서 아까 라이브 방송도 했었고, 현사마을, 이호동 현사마을, 이호동 현사마을을 찾아종 고맙수다. 계속 목마 그림 조각들이, 타일들이 있고 하네요. 애월 쪽의 그런 바다나 그런 풍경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시내에서 한 5km? 굉장히 가까운 곳이라. 애들이 잔뜩 왔나? 아, 저기 옥상 저렇게 돼 있네요. 저기 펜션? 괜찮은 것 같다. 아, 저쪽 하늘이 멋있다. 7시쯤 돼가고 있는데 아직 날이 환해요. 먹구름 때문에 좀 저쪽이 어둡긴 하지만 아직 해지는 시간이 아니고 저렇게 하늘이 걷히면 밝잖아요. 저쪽 해변 쪽으로 좀 걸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바다 제주에 온 지 3일째 처음 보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좀 저녁 시간으로 넘어가려 하니까 저렇게 무슨 이렇게 LED 등도 불이 들어오고 그러네요. 뭘 먹을까 이것저것 좀 검색도 해보고 그랬는데, 저기 무슨 경기장 쪽에 있는 그냥 한식 뷔페 갈지도 모르겠어요. 7,000원짜리인데 거기 뭐 제육도 나오고 그 돼지 그 뭐야 수육인가 그것도 나오더라고요. 그 가격에 아주 가성비 좋죠. 뭐 물론 이제 제주도에 엄청 뭐 유명한 집들 맛집들 가는 것도 좋긴 한데, 어쨌든 저는 가성비가 너무 중요해. <laughs> 비싼 게 제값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아까 한참 비가 좀 내리다가 지금은 거의 그치긴 했는데 한두 방울 떨어지고 있어요. 아우 바람아, 바람아. 어우, 빗방울 싸대기를, 빗방울 싸대기. 뭐야 이거. 그래도 막 급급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긴 뭐냐, 해물라면 하네. 산양산삼, 유재덕의 산양산삼 해물라면. 해물라면? 해물라면? 얼마 하나? 해물라면 18,000원? 10,000원이야, 18,000원. 검색해봐야지. 그래도 사람들이 해변 쪽에 나와서 놀고 계시네. 이렇게 LED 등들이 색색까지 들어오고 있네요. 수영 제한, 수영하지 말라고. 아마 여기 배들 정박해놔서 그런 거 아닌가 싶기도. 물놀이를 하고 있네. 안 춥나? 이호테우 해변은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이거 뭐 몇백 미터 안 되겠는데? 한 300m? 400m? 사이즈는 작은데 아담하게 머무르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보입니다. 이쪽에 나와서 뭘 해본 적이 없어요, 저도.
일단 저는 이제 또 버스를 타고 식사를 하러 가야겠습니다. 거기가 9시까지인가 영업이라 부지런히 가야 먹고 귀가를 하겠죠. 저 해물라면 검색 좀 해봐야겠다. 네, 이호테우 해변에서의 영상은 여기까지. 뾰로롱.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나 했는데 제주가 강풍주의보예요 지금. 한참 태풍이 오니 마니 뭐 이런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강풍주의보라. 그래서 구름이 저렇게 빨리 움직이는 거였어요. 바람이 많이. 멋있긴 한데 좀 무섭다. 일단 저 구름은 지나가는 구름이고, 그래도 비행기들은 다 뜨고 있네. 아직도 몰려오는 구름들이 많이 있어요. 아직 있어. 네, 강풍주의보라 날이 좀 더 어두워지니까 더 스산해졌어요. 구름은 낮게 계속 뜨고 있고, 월드컵 경기장 뒤편 쪽에 있는 제주기사 정식 뷔페 왔습니다. 리뷰 보니까 7,000원? 7,000원인데 뭐 기본 한식 뷔페니까 뭐 거기서 거기겠지만 아무튼 한번 어떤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까지인데 지금 8시 왔어요. 자리를 메뉴, 돈가스, 쌈 재료들, 김치찌개, 된장국, 보리밥, 그냥 밥 있고, 강된장, 제육, 떡볶이, 보쌈, 뭐 이 정도면 충분하죠? 네, 보리밥에 강된장, 콩, 상추, 김치찌개, 그리고 여기 보쌈 고기랑 제육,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씩 하나씩 갖고 왔어요. 흑임자죽까지. 식혜도 있는데 6월부터는 서비스하지 않는답니다. 가볍게 먹겠습니다.